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 사주풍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은 갑진년 청룡의 해입니다. 그런데 이십사 년은 풍수적으로 구운이 시작되는 첫 해입니다. 그런데 사실 여러분들께서는 사주를 연초에 운세라고 해서 신년 운세를 많이 보시는데, 어, 물론 뭐 일 년 운세도 중요하고 전체적으로 앞으로의 전반적인 사주의 운기도 중요하지만 이십사 년은 특별하게, 어, 원숭이띠라든지 아니면 쥐띠, 용띠들은, 어, 삼재가 나가는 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재에 관심 있는 분들은 또 삼재 때문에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데, 그 중에서도 내년은 날삼재이기 때문에 그 날삼재 원숭이, 쥐띠, 용띠 중에서 용띠 분들의 좀 더 쥐띠나 원숭이띠에 비해서 특별히 좀 주의가 필요합니다. 물론 어, 용띠들 같은 경우도 뭐 갑진생, 병진생, 경진생 이렇게 다섯 종류가 있는데 특별하게 더 좀 더 주의가 필요한 그 띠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갑진년생입니다. 갑진년생은 내년에 이제 환갑이 돌아오죠. 회갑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갑진년생인데 갑진일 아니면 갑술일에 태어나신 분들이 있어요. 또 그러한 부분들이 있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 내년에 좀 더 특별하게, 어, 좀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러한 부분 알아보고요. 또한 경술년생 칠십 년생인데 경술년생인데 경술일이나 경진일에 또 태어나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그 삼재하고 상관은 없는데 경술생들은 또 특별히 좀 주의가 필요해서 이 두 가지 갑진생과 경술생들 사주를 알아보면서 주변의 가족이나 아니면 배우자, 친구, 가까운 사람이 갑진생이나 경술생, 또 갑진일이나 경술일, 경진일, 그리고 갑진일에 태어나신 분들, 이거는 이제 띠도 중요하지만 태어난 날의 생일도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뭐 지금 경술생이나 갑진생이 아니어도 또 갑진일에 태어날 수가 있고 갑술일에 태어날 수가 있어요. 그런 사주를 갖고 있는 분들은 이십사 년 좀 특별하게 좀 주의가 필요한데 어떤 부분을 조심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은 갑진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갑진년의 의미는 제가 다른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많은 변화와 변혁의 시기고, 어, 어떻게 보면, 어, 변화, 변화라는 게 이제, 어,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어떤 게 도대체 변화와 변혁인지 궁금해 하실 텐데, 그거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리고요. 일단 이십사 년은, 음, 동남쪽의 기운이 좀 강하고 또한 동쪽도 기운이 강한 편입니다. 주로 이제 우리가 봄의 기운 보면 봄바람, 동남풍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첫 해입니다. 풍수적으로도 구운이 처음 시작되는 첫 해이고요. 그런데, 어, 용띠분들은 내년에 삼재가 나갑니다. 특히 용띠분들이 조금 더 주의가 필요한 게 뭐냐면, 어, 내년에 갑진년의 진이라는 것은 용의 해고요. 용띠분들은 용의 해인데, 어, 용띠인데 용의 해가 들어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두 가지 강력한 변화의 기운이 겹치게 됩니다. 그래서 용띠는 갑진생, 병진생, 무진생, 경진생, 임진생 이렇게 다섯 종류가 있잖아요. 근데 이 띠 태어난 연도도 중요하지만 태어난 날의 생일이 갑진일이 있을 수 있어요. 그죠? 그럼 용띠인데 갑진생, 특히 갑진년에 태어났는데 갑진일에 태어나신 분도 있고요. 물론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어, 이거 사주를 잘 모르시는 분은 굉장히 좀 어렵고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뒤에서 어, 몇 가지 예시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혹시 만세력을 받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사주와 비슷한 용띠가 계시다, 또한 개띠가 계시다, 그러면 조금 더 주의가 필요하다. 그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갑진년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은 갑진년인데 갑진생이면 육십사 년생이에요. 천구백육십사 년생이니까 이천이십사 년 오면 환갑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분들이 갑진일에 태어났다든지 아니면 아래 보면 갑술일에 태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육십사 년생인데 자기가 하필이면 또 태어난 날이 갑진일 아니면 갑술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여기 보면 내년에 삼재가 나가는데 이 진, 진이라는 것은 용을 나타내는데 두 개가 겹칩니다. 내가 태어난 연도도 갑진년생이고 태어난 날도 갑진일이면 이렇게 되면 이 두 가지의 기운이 진진 자형살이라고 해서 이 갑일날 태어나신 분들한테는 이 진진이라는 게 편재, 재물인데 재물 운은 뭐 나쁜 건 아니에요. 돈뽕은 돌 수 있는데 오히려 좀 욕심을 부린다라든지 투자를 잘못해버리면 그게 부메랑이 되고 또 삼재가 나가는 해인데 자기가 태어난 날이 또 삼재일에 태어났기 때문에 그게 오히려 역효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위에 갑진년, 갑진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이십사 년 갑진년이면 가급적이면 어떤 중요한 일, 투자 이런 걸 좀 피하는 게 좋고요. 또 가까운 사람, 주변 사람과 뭐 투자나 거래, 매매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거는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진진 자형살의 기운도 있지만 재물이 어떻게 보면 나는 나무의 기운을 갖고 태어났는데 진흙벌에 빠져갖고 뿌리가 썩어버리는 형상이 될 수도 있어요. 오히려 손실이 날 수 있다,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 잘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세력을 보면 이렇게 나는 갑진생인데 갑진일에 태어나신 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아래는 내가 갑진년생인데 갑술, 위에는 갑진이지만 갑술일에 태어나신 분도 있어요. 이분은 오히려 조금 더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내가 갑진년 용띠에 삼재도 나가는 해이지만 태어난 날이 갑술일이다. 그러면 이 아래에 이 진과 술은 재물인데 두 개가 서로 진술충, 그래서 부딪히고 깨지는 겁니다. 부딪히고 깨진다는 건 뭐예요? 재물이 손실이 날 수도 있고 뜻하지 않게 어쨌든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재물 저기 운기를 따질 때 사업이 잘못해서 부도난다라든지 아니면 누구한테 돈 거래를 했는데 오히려 손실이 훨씬 더 크다. 그러니까 깨진다는 게 이제 손실 난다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다가 진술충은 붕충이라고 해서 위에는 진진 자형살이었지만 진술충 같은 경우는 이 땅이 지진이 나고 갈라진다. 그럼 갈라지면 그 안에 숨어있던 것들이 튀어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떤 세금 문제라든지 국가기관, 그래서 오히려 자기가 지금까지 숨기고 있던 부분들이 드러날 수가 있고요. 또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 진술충이 된다고 하면 이게 이제 애인이거든요. 애인이라는 건 뭐예요? 자기 와이프 위에 이제 다른 외간 여자인데, 그렇기 때문에 그 어쩌면 그동안 숨기고 어 남들 몰래 이렇게 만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정이 있으면서도 불륜을 저지르는 사람들은 오히려 잘못하면 이십사 년에 그게 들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어, 외간 여자를 만나시는 분들, 그런 분들 특히 먼저 바람 핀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런 남자분들은 특별하게 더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환갑이 돌아오는데 오히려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부인하고 와이프하고 사이가 안 좋아지고 잘못하면 이혼수도 생길 수도 있습니다. 물론 여성도 그런 부분이 있어요. 자기가 갑진년에 태어났는데 갑술생이면 어, 남편하고 문제도 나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어, 가정 문제, 또 돈 문제, 아니면 애인 문제 이런 부분이 불거질 수도 있고, 또 건강적으로도 위장 소화기 계통 이런 쪽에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내가 갑진년생인데 갑술일에 태어났는데 사주에 혹시 월이나 시에 뭐 또 진시에 태어난 분이 있을 수 있고 진월에 태어나신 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특별하게 더욱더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게 어렵고 이해가 힘드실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해가 안 가신다고 하면 제가 이제 이 올린 영상을 한 번만 듣지 마시고 다시 한번 반복해서 듣다 보면 아, 이게 무슨 말이구나 충분히 이해가 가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급적이면 천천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잘 이해하셔야 되는 게 다른 용띠분들도 약간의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제삼자가 나가는 해이기 때문에. 하지만 육십사 년생 분들인데 이러한 사주를 가졌을 때 이십사 년은 특별하게 더 주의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복잡합니다. 여기 왼쪽 보시면 연애 경술로 되어 있어요. 경술생은 천구백칠십 년생입니다. 이제는 오십 대 중반이죠. 근데 경술생인데 경술일날 태어날 수 있고요. 아래는, 어, 경진일날 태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술년생인데 경술일에 태어났다라든지, 아니면 경진년생인데 경술일에 태어날 수도 있고, 아니면 경술년생인데 경술일, 경진일에 태어날 수도 있고, 약간 경우의 수가 많아서 여기 다 담기가 뭐해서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이제 여기다 올려놨는데, 하나는 경술년생이 경술일에 태어난 거고요. 아래는 경진년생인데 경술일에 태어난 겁니다. 자, 그러면 경술생은 천구백칠십 년생이고 경진생은 천구백사십 년생과 그 다음에 이천 년생입니다. 이천 년생은 좀 젊죠. 그런데 오른쪽 보면 이천이십사 년은 갑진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이 경술생이 경술일에 태어난 분이나 경진생이 경술일에 태어난 사람은 훨씬 더 복잡합니다. 지금 충살이 갑진년하고는 하늘의 기운 천간이 갑경충이 되고 아래 지지는 진술충이 됩니다. 그리고 역시 아래 보면 경진생이 경술일에 태어난 이분은 진진 자형살에다가 진술충살. 그러면 어떤 분들은 뭐 충이나 자형 이게 뭐가 이렇게 문제가 됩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물론 이게 전부는 아니에요. 충된다고 무조건 나쁘고 어떤 자형이 들어온다 그래서 무조건 나쁘다고 볼 수는 없어요. 물론 전체적인 사주 기운을 살펴보면 이것을 제어해주는 기운이 있다라든지 아니면 합의 기운이 있어갖고 그것을 합거를 해서 다른 기운으로 바꿔주면 어느 정도 보완이 됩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일단은 다른 연, 그러니까 월이나 시에 다른 게 없이 어, 이런 식으로 사주가 구성이 됐다고 하면 어쨌든 이천이십사 년은 좀 복잡한 한 해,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또 경진생은 진진자형살의 경진생이니까 삼재가 또 나가잖아요. 그 경진생 같은 경우는 그런데 경술생은 부딪히고 하늘의 기운인 갑목과도 부지, 부딪힙니다. 그러면 갑경충이 돼서 굉장히 재물의 운기 이런 게 돈복이 들어오면서 오히려 들어온 게 금방 나간다라든지, 역시 경술일에 태어난 사람은 특히 남성 같은 경우는 그 여성 문제, 여자분이 꼬인다라든지 또 배우자의 사이가 안 좋다라든지, 아까 갑진년생인데 갑진일, 갑술일에 태어난 사람하고 약간 비슷한 작용이 됩니다. 그래서 경술일에 태어나신 분이나 혹시 경술생이나 경진생들은 그러한 부분을 좀 주의를 해야 되고, 여기는 지금 두 개가 겹쳤기 때문에 혹시 자기 주변의 가족이나 친구 아니면 자기 사주가 이런 형태를 띠고 있다, 그렇게 그런 분들은 특별하게 조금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러한 사주를 갖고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어, 혹시 다른 사주 기운에 화기가 있어서 눌러준다라든지 아니면 통기를 시켜줄 수 있는 수의 기운이 있다라든지 그랬을 때는 조금 어느 정도 이게 피해갈 수가 있지만, 그게 아닌 분들은 특별하게 조금 더 주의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좀 경우의 수가 많아가지고 일일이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했더니 어, 시간도 상당히 좀 걸릴 것 같고요. 또 이게 표현하는데 약간의 좀 어려운 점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분들은 다시 어, 이것을 재시청을 하시면서 어, 시청을 좀 몇 번 이렇게 하다 보면 충분히 이해가 가시리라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러한 사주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이천이십사 년은 가급적이면 중요한 일을 하지 않는 게 좋고요. 투자나 매매, 거래, 뭐 계약 이런 게 있다고 하면 어떤 이익을 크게 바라지 말고 좀 짧게 짧게 갖고 가면서 현명하게 수익을 챙기시는 전략으로 가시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